10번부터 보자. 10번. 어느 공연장 입장료가 6,000원인데 30명 이상이면 30% 할인해주겠대. 몇 명부터는 단체냐. 잘 봐. 선생님 X명이야. X명. 그럼 실제는 원래 얼마냐면 6,000원씩 X명이 내야 돼. 맞아? 근데 몇 명이면 단체래?
30명.
30명. 그럼 뭐냐면 6,000원에 대해서 30명이 낼 거야. 나 그냥 단체라고 거짓말 칠 거야. 30명이에요. 라고 할 거야.
거짓말.
그럼 여기서 몇 프로 할인해 준다고?
70.
30% 할인해 주니까 70%만 내란 얘기가 되겠지? 근데 문제에서는 거짓말을 치는 거잖아.
네.
거짓말은 싸야지 거짓말을 치겠지? 싸야지 거짓말이지?
당연하죠.
자, 그리고 양쪽에 지금 봐봐. 이게 세 개가 어차피 곱해질 거니까 얘는 한 덩어리요. 맞아? 그럼 양쪽에 6,000을 나눠버리면 x만 남는 거야.
오.
그럼 100하고 30을 또 약분을 할까? 그럼 이게 원래 처음에는 10분의 3이죠.
네.
맞아요? 그럼 이게 또 약분이 되면 7이죠. 3, 7에 21.
21.
언제부터는?
2명.
22명부터는. 그러니까 답은 3번부터는 이렇게 거짓말 치는 게 유리하다.
3. 이지. 거짓말 쳐야겠다.